무엇보다도 꼼꼼하게 관리해 주시고 아, 뿌듯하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. <laughs> 많이 안심이 돼요.
Cocina.
안녕하세요. 디자인그룹 꼬시나 이명아입니다. 잠실 더샵 스타파크를 지난번 영상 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오늘은 고객님의 찐 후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입주하신 지 20일이 지나셨는데 어떻게 변화가 되셨는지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Cocina.
안녕하세요.
아, 네, <laughs> 대표님.
<laughs>
너무 부끄러워요. 나 어떡해.
그래도 오늘 유튜브 촬영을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하다 보니까 저도 자꾸 놓치는 게 있어서 우리 고객님과 좀 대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놓친 것들을 한번 얘기 듣고 싶은데, 저는 처음에 우리 고객님이 저한테 그 문자 톡 보내주신 거 너무 기억이 생생하거든요. 우리 집 호텔 같아요. 이 얘기 너무 감동이었어요.
아, 네. 아, 저도 처음 들어왔을 때, 너무 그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봤을 때 그 느낌이 와서 그렇게 보내드린 거였거든요.
주변에서 어떠세요, 반응이? 네네. 네.
그리고 너무 만족도가 높아서.
네네.
그래서, 예, 저는, 그 전 집이 약간 브라운 톤이고 어두운 느낌이어서 좀 밝은 느낌으로 하기를 원했고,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색감이나 뭐 이런 것들을 대표님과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, 그리고 이렇게 정리되기 전까지는 사실은 굉장히 많이 불안했었어요.
그쵸. 네네. 불안하셨죠?
아, 이게 어떻게 나올 건가 하는 거는 사실 도면으로만 본 거 하고 실제하고는 너무 많이 다르니까. 그러니까 청소 끝나기 전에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할 때는 어떡하지 하는 불안한 마음이 너무 많았었는데, 실제로 이렇게 결과가 나왔던 거 봤을 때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고, 애를 많이 쓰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제가 그렇게 보내드렸던 것 같아요.
맞아. 완성된 걸 보니까. 네. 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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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아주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게 우리의 주제가 됐잖아요, 이번에. <laughs> 그래서 고객님과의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게 공간이 바뀌면서 또 생활이 바뀌었잖아요. 지금 한 입주하신 지 20일 됐잖아요.
네, 네.
20일 동안에 그래도 변화. 공간이 바뀌니까 우리가 이게 바뀌었어 라는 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아, 네. <laughs> 뭐 의도했던 건 아니지만 이 집 구조 자체가 이렇게 생겨 있었고 또 대표님과 얘기하면서 주방을 이렇게 변화시키자 하셔서 저도 그 전부터도 대면형 주방을 원했었던 건데 대면형 주방이 완성이 됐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 네.
처음에 봤을 땐 이게 너무 큰 거 아닌가 하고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사용하다 보니까 그 크다는 것보다는 편리하다는 게 더 많이 다가왔고, 그리고 좋았던 점은 이렇게 대면형 주방 앞에 이렇게 식탁을 놓고 손님들이 이제 몇 번 왔다 가셨거든요.
네. 식탁.
이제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같이 대화를 나눌 때 그 전에는 사실은 손님들은 저기 거실 쪽으로 가서 앉으셨고 저는 주방에서 일을 하면 이게 좀 분리된 느낌이었어요.
그쵸.
그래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막 시중을 드는 느낌이었는데 <laughs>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손님들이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걸 여기서 다 같이 들을 수 있고 저도 같이 참여하는 느낌으로 일할 수 있어서 그렇게 힘들다 하는 느낌보다는 즐겁다 하는 느낌이 더 많았고, 그래서 손님들이 와도 부담보다는 좋다.
네네. 시중을 드는 느낌. 네. 네네. 네.
지금은 또 물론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 더 예쁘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도 있겠지만, 더 중요한 건 이렇게 대면형으로 하는 것이 서로 공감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훨씬 편리하다, 좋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
훨씬 더. 네네. 맞아요.
네. 무엇보다 제가 이 홈카페 만들 때 이제 제가 의견을 냈었는데 대표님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.
네, 홈카페. 아, 홈카페. 네. 네.
이 부분이 좀 큰 것 같아요. 그 가족들의 취미나 그 상황 또 이런 것들을 반영한 구조.
네. 네, 네.
그렇게 해서 가족들이 잘 활용하고 있냐가 중요하잖아요. 근데 이걸 진짜 많이 <laughs> 활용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
맞아요. 아, 남편분께서 그래서 아침마다 커피를 내려주시고, 아.
예, 커피를 만들어 주는데, 예, 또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만드는 걸 스스로 연구하고 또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이런 것들이 또 삶의 재미가 아닐까, 또 다른 취미가 되기도 하고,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제 생각에는 의미 있었던 주방 구조의 변화가 아니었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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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어, 어. 음, 음. 그쵸.
그러니까 저는 예, 주방 구조는 그들이 원하는 그것들을 반영해야만 또 이렇게 활용이 잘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홈카페가 하나. 음, 음. 아, 맞아요.
네, 네.
그래서 주방의 변화가 가장 또 우리가 핵심이었고, 또 그다음에 가장 아까 저한테 말씀 못한 이 거실의 변화도 사실 많았어요.
네.
그러니까 오픈된 이 공간이 저희한테는 사실 핵심이었긴 했잖아요.
음, 네.
그래서 뭐 아트 월도 하고, 아까 말씀드린 이 거실 위에 등박스 라인도 되게 많이 변화를 또 줬죠.
네네. 아니, 그 전에 집은 여기에 등이 하나 있었고, 여기, 이 똑같은 우물 천장은 똑같았어요.
음, 맞아. 사이즈 그대로였어요.
근데도 어두웠어요.
예. 네.
다 등이 있었고, 또 하나의 등이 여기 라인으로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두웠는데, 이번에는 이 부분을 크게 변화를 안 주셨는데도 이렇게 마감을 깨끗하게 해주시고, 그 안에 T5인가요?
음, 음, 음. 아, 두 줄로 갔어요, 저희가.
예, 예, 예. 그걸 넣어주시고, 이렇게 다른 작은 등들을 넣으니까 더 밝아졌어요.
네. 음, 음. 어, 더 밝아지면서 천정에는 어쨌든 실링팬을 놓으면서 분위기 변화를 또 주었고, 그러니까 이게 T5 한 줄과 두 줄 차이는 사실 좀 있거든요.
예, 예. 네. 그런가 봐요. 예.
근데 전체적인 천장이 좀 깔끔해야 집이 좀 더 고급스럽기 때문에 또 저희가 그렇게 연출했고, 여튼 펜던트나 아트 월의 간접 조명이나 이런 조명들이 많이 있어서 아무래도 분위기가 있죠.
예, 그런 것 같아요.
네.
저는 이제 그 전에 집만 상상하고 봤었는데, 여기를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어 줬는데, 저는 처음에 집이 커서 이렇게 등 이거 가지고, 그러니까 저 실링팬 하면 가운데 등이 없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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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요. 예.
예, 거실 등이 없어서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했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이제 이걸 다 하고 나서 보니까 그렇게 어둡지 않아서 평소에는 요거 하나만 켜고 그냥 살아요.
음. 네. 그렇죠.
네, 예, 그래서 좋아요.
분위기 내고 싶을 때는 또 이게 펜던트 해주시고.
예, 가끔 이제 저 혼자 행복해지고 싶을 때 <laughs> 소파에 앉아서 여기 불 켜고 저기 간접 조명 저거 켜고, 예, 그렇게 그냥 혼자서 이제 <laughs> 아, 내 정말 이렇게 잘했구나, 아, 뿌듯하다 하는 걸 느낄 때가 있어요.
<laughs> 네. 행복하게.
네, 네.
예, 아까도 우리 고객님이 소파에 앉아서나 아니면 이렇게 복도 나갈 때 저게 너무 이쁘잖아요.
네, 네, 네.
그 보여지는 우리가 이 도배지와 이 컬러감이 전체적으로 좀 따뜻하게 하면서 보여지는 이미지가 되게 감성적으로 좀 따뜻하게 만족도 있게 이쁘게 오잖아요.
네, 네. 그러니까 처음에 이걸 따로따로 선택할 때는 사실은 이 도배지 뭐 또 템버보드 색깔 정하고 필름지 색깔 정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대표님하고 같이 협의해서 정했잖아요.
네. 아, 아. 네. 음.
그런데 그때는 이게 다 따로따로 있어가지고 이런 분위기가 나올 거라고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, 사실은.
음. 음.
근데 이렇게 다 완성이 되고 나서 이 조명하고 같이 이렇게 딱 하면 아침에 여기 이 복도를 이렇게 볼 때 기분이 되게 좋고 저녁에 저기 앉아서 소파에 앉아서 현관문이 애들 아빠 이제 들어올 때 저희 불이 저절로 켜지잖아요.
아, 맞아. 음. 아. 아, 네네.
현관 들어오면 불이 싹 켜지거든요.
네.
그럴 때 그 템파보드하고 그 현관의 그 조명이 싹 비칠 때 기분이 되게 좋아요.
<laughs> 아니, 저도 아까 촬영하면서 딱 문을 열자마자, 너무 이쁜 거예요. 그 느낌이잖아요.
예, 예, 예.
아, 이쁘다. 이 느낌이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좀 오래 유지하려면 관리를 잘해야 될 건데 이제 그것도 앞으로의 저의 숙제인 것 같고 또 이 꼬시나에서는 계속 관리를 해주시겠다고 하셨고 한샘에서도 뭐 계속 이제 사실은 이렇게 보다 보면 계속 이렇게 리터치할 부분이 나오더라고요.
어, 어, 아. 네네네.
예, 이런 부분들이 제가 연락하면 바로바로 연락해 주시고 관리해 주시기로 하셔서 또 그 부분도 좀 많이 안심이 돼요.
네. 네, 그럼요. 네네.
사실은 처음에 많이 <laughs> 걱정을 했었던 부분이었거든요.
인테리어 공사를 처음 하신 거잖아요.
네, 저는 처음이어서,
예, 살아생전 처음 하시는 공사여서 저도 느껴지게, 아, 우리 처음이시니까 이게 불안하신 게 있는데, 그래도 또 이게 주변에서 또 인테리어 하면은 뭐가 안 돼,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으셨어요.
음, 맞아요.
근데 과정 속에서 그렇지만 어쨌든 완성된 거 보고 또 저희가 또 성실하게 하는 거 보니까 또 안심을 하셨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 네, 네. 계속 관리를 해주시고, 또 연락도 해주시고, 예, 그래서 앞으로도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, 네, 네, 네.
네. 네, 네. 네. 당연하죠. <laughs>
그렇게 하고, 또 이렇게 안심시켜 주시는 부분이 또 좀 좋은 것 같아요.
네.
사실은, 아, 뭐, 금액을 다 지불하고 나면, 아, 몰라라 하는 집들도 많잖아요.
아.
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잘 모르지만, 어쨌든 그런 것들을 안심시켜 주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연락해 주시고 그런 부분이 좋고, 끝까지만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 예. 네. 네, 그럼요.
네, 네, 네,
항상요. 저희도 뭐 사후까지 다 열심히 또 해드리니까.
네, 네, 네.
또 이쁜 집에서 또 이렇게 또 행복하게 또 사는 게 저희한테는 제일 좋은 일이잖아요. 저희 또 그렇게만 또 해주시면 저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. 아무튼 신경 이렇게 많이 써주시고 꼼꼼하게, 무엇보다도 꼼꼼하게 관리해 주시고 하나하나 체크해 주셔서 감사하고, 네, 네.
음, 음.
앞으로 꼬시나가 네, 앞으로 꼬시나가 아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갑자기 훈훈하게 마무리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까요?
네. 네.
네. <laughs>